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
오늘?
오늘 병원 어, 병원 정기검정 검사한 거 결과 보러 가는 날입니다.
십일 일? 누구한테? 네?
와이프 물 뿌려 한번 소리 난 게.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다 왔네.
계룡산 맑은 기상 충전한 계룡시입니다.
아이, 건방진 녀석 뛰었다.
아, 눈, 눈이 와야 되는 날씨에 무슨 비가 와.
게, 게 저,
썩을 놈 새끼들.
그 남자는 전화도 없지. 점식이 그 저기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어디 죽었나 살았나도 몰라.
그 집 팔아먹었을라나?
팔아먹었을 테지 뭐.
세 받아 먹는 게 아니 파는 것 같아요?
새 받아서 뭐.
에?
새 받아서 뭐 저기 할 얼마나 나온다고 새 받아서 뭘.
파는 것 같지? 대순이도 주양 거니까
어, 파는 것 같아.
얼마나 받았을라나? 아이, 그랬더니 얼마를 가져갔대야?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 대순이랑 그, 그 고소 안 는가 봐 이것들. 그때만 하고 그랬나 그렇게? 얘네들이?
아, 지금도 계속 하고 조사하고 있어.
에?
지금도 계속 조, 계좌 조사 조사 같은 거 하고 있다고.
누가? 얘네들이?
아니, 캐피탈로 넘겨서 그 새끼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. 뭐 자꾸.
에이, 뭘 달라는 거요 그게? 증거도 없는 뭐. 뭐를 달라? 돈 붙인 거? 그 전에?
집으로?
음,
그걸 지 엄마가 얘기를 했대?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했다니까, 했으니까 그렇지.
그 돈을 뭐라고 하면서 나 누나가 맡겼지 그냥? 애들 주라고 했나? 그 소리는 안 했지?
어. 아, 이게 내가 얘기하잖아, 예전에. 아무리 저기 했어도, 예, 아른 날로부터 한 달 이상 삼 개월 안에 신청하면 줘야 된다고.
아니, 그게 그 돈을 그때 우리 은행에 가서 붙일 때 일단 거기다 넣으라고 그냥 그렇게만 얘기했던가?
아, 넣어놓고 쓰라고 그랬지, 뭘.
진아빠?
그 병원비도 내고.
근데 그 돈을 왜, 왜 누나는 또 대순이한테 얘기해갖고 뭐
그, 그때는, 그때는 대순이가 찾아오질 안 했었으니까 그렇지.
찾으, 찾으러 왔으면 주려고 그랬는가 봐. 이미 만약에 만약 거기 다녔으면
아, 찾으러 오면은 주는 게 아니라, 그게,
걔네들이 이제 왔다 갔다 했으면 그리 넘어갔겠네.
아, 당연하지. 내가 뭐, 그, 뭐, 걔네들 왔다 갔다 하는데, 그 뭐, 아, 그럼 받을 일 있어, 뭐 있어.
자식이라 주는구나.
왕래 안 하다가 죽을 때 되니까 와가지고 그 지랄들 하니까 미워서 그렇지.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그리고 왕래 했으면 뭐 누나가 나한테 그 돈을 줄 리가 있어?
근데 이제 점식이가 그렇게 얘기를 했던가 봐. 돈 외삼촌한테 맡겼으니까 그럼 가져가라고. 액수까지 얘기하던가?
음,
맞아?
그래요.
왜 누나도 기억은 쌩쌩했네. 그러고 보면
아, 그렇지.
어?
그럼 생생했지, 그럼.
과학의 도시, 미래의 도시, 대전광역시입니다.
그 집은 그 누구 줄 아는 그 남자 거는 왜 안 했대 해결을? 근데
아, 했다니까. 그래서 반줄 준 거 아뇨. 아, 답답하기는 참말로.
아니 누나가 그거를 왜 해결을 그 거기를 안 해줬대? 그 집 찾아가라고 안 했대? 네 건 게?
그거는 이제 거기
어떻게 말을 했대 누나가 거기는?
어 그렇게 그 집도 얘기를 했지. 했으니까 그거
그 집도 그, 그 누, 엄마 거라고?
요.
다 찾아가라고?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근데 이제 그 남자는 부인했어?
아, 부인한 게 아니라 뭐 법에서 주라니까 준 거지 뭐.
거기 그 집이 지금 누구로 돼 있었는데 그때 누나 앞으로 돼 있었나?
아, 그럼 누가 누가 앞으로 돼 있어.
아니 그 저기가 그 전에 아, 그, 저 아저씨 앞으로 옮겼던가?
음, 가지고 있다가 죽기 직전에 옮겼는데 그 옮긴 게 이제 옮겼어도 그 엄마 재산이라는 게 나왔잖아. 그러니까 재판을 해서 그 오십 퍼센트에 대한 지분을 달라 해서 준 거지.
반반 나눠 가지라고?
원래 재산이 있으면 그렇게 하는 거야.
그 집 얼마나 갈라나? 이?
그때 그때 돈으로 일억 이천인가 그렇게 갔었어요.
그 집이?
아, 평수가 얼마 안 돼.
아니 이거 비싸네 그 집.
비싸지. 그럼 뭐 거기가 어디
차라리 집을 달라고 그랬어 지 아빠. 이?
내가 내 돈 얘기를 하잖아. 집을 갖고 있으면 어떻게 해서라도 돈을 빼줘야 될 거 아니야.
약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그 남자를?
남자가 아니라 나중에 제, 제, 제 자식들한테 돈을 달라고 하면 자식들이 달라고 하면 줘야 된다고. 여기는 비 안 오네?
현금은 증거가 없으니까. 아니 증거가 있지 거기서 붙인 거.
쉽게 얘기해서 나는 권리가 없어. 그래서 따지고 보면 일억 다 줘야 되는데 재판을 해서 내가 그동안 누나 도와주고 뭐하고 행거해서 오천만 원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오천만 원을 달라는 거지.
걔네들 아무것도 안 줬잖아. 그게 대순이랑
누가?
진아빠가.
줄 돈이 있어야 주지.
아니 그게 그 전에 근데 하나도 안 줬지.
안 줬지.
어이, 징글러고 징글러. 아휴, 벌써 지금 한 오 년 됐나? 아, 오 년 안 됐구나. 어, 그렇게 됐네. 사, 오 년. 아, 사 년. 참, 그 남자도 죽었나. 어디 아픈 데는 없었지? 그 전에 남자.
응, 음,
한 번도 안 오네. 어디 가서 사는지 여자랑. 쌍놈의 새끼 반지 가져가고. 아휴, 어떻게 보면 나쁜 놈이야. 그것도 자기가 새끼. 그게 거시기 산다고 안 했었어. 지 누나랑 있는데 어디지? 그 땅 당진? 지 누이가 당진 산다고 그랬지?
어.
음.
다 왔네. 비 다 온 거요. 이게 눈이야 돼. 지금 겨울이니까 십이월 달이니까. 이? 추가니까 이거. 올해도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못 볼 것 같아. 눈은 애쓰잖아. 애쓴다고 써. 십이월 날씨가 추가네. 추웠지 작년 같았으면?
그러면 좋지.
이때죠?
눈이 많이 왔지 작년에도.
근데 올해는 안 그러지?
어. 학교 다닐 때는 징그럽게 췄었는데.
십이월 달이니까 추웠지. 이거 좀 봐봐. 이렇게 참. 이게 삼 차선으로 늘렸구나. 예? 하나 더, 이? 이 차선이었는데.
지금 그거 공사하잖아.
이게 삼 차선, 사 차선까지 늘리는가 봐.
뭐지? 뭐사?
여기 여기가 호수장이 생겼구나. 아, 호수빵집인가? 없었는데 가게. 여기가 이런 데가 생기겠냐 가게가. 아이, 싸먹.
왜 있으면 있는지 알면은 고속도로 들어가기 전에 사갖고 가는 사람들 많이 있어.
차대기도 지랄이고 차가 달리는데 여기 차를 어떻게 세워.
차 거기다 잠깐 세우면 돼.
아유, 차 잘 있는데 위험, 위험하고. 아유.
우리도 예전에 어디 갈 때 여기서 차 갖고 가고 그랬는데.
차 대기나 있으나가 먹었다 배워. 친구.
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음. 저 건물에 에어컨 실외기 좀 봐. 아이고, 방방마다 다 저기 실외기가 있는 거 아니야? 입원실?
일나 한 데가 없어 우리.
출퇴근 시간 조금 지났다고 차가 조금 한가하네.
이제 아홉 시 넘었잖아.
그러니까
열 시에 조금 안 가요. 아이.
신촌관광이 건양대학교로.
비도 안 오는데 저것들은 뭐 우산을 갖고 와고 지랄.
비 오잖아.
어디가 와?
호실비.
지금 여기 차에는 멀쩡한데 뭐가 또 흘렀대. 차에서 쭈르륵 하얀 거. 그지? 이거 뭐지?
어.
응? 뭐여 또?
밖에서 묻은 건데?
그러니까 뭐지?
빗물이지 뭐지.
빗물이 그 고개 왜 그렇게 있어? 있어. 가자. 뭐야? 이리 갈까? 가던 길로 가요.
여기다 받치고 저리 걸어, 걸어가려면 한참 가야 돼. 여긴 야외 주차장이라니까.
주차장이 이리 올라가서 저 아래가 건양대병원 밑에가 또 들어가는 게 있다니까. 주차장이 있더만.
그럼 저쪽 병원일 테지.
저쪽 아니 그 전에 택시 타는 데 있지.
응.
그 아래 그리 들어가다 주차장을 그쪽으로 들어가대.
그 큰 병원 쪽이니까 그리 갈 테지.
아닌 게 거가 주차장이 또 있나 봐.
있겠지, 또.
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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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우리가 몇 시에 왔지 집에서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덟 시 이십 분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허휴, 한 시간 걸렸네. 아, 이십 분에 나왔어? 여덟 시?
이십 분, 이십오 분, 한 삼십 분 됐나?
오늘 안 막혔으니 그래도 그전에 막 막혔었는데. 아이고, 허리야. 음, 아이고, 허리야. 아유, 아유, 진아빠 끌러. 다 챙겨. 그거랑. 음. 자리가 있으라 물론 자리가 여기까지 차 정도면 없어. 봐봐. 이 끝에까지 다 찼잖아. 오늘 목요일. 없을 것 같은데 자리. 한 대도 없네. 이 씨발가네. 있나 봐봐 자리. 걸어가자. 잘하네. 늙어서는 살도 빠지네. 그지?
다 죽게 생겼다.
응?
다 죽게 생겼다며.
아이고, 아닌 줄 알았네. 나 아까 보고 깜짝 놀랐네.